안녕하세요. 이원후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 파산 전문 이원후 변호사 사무실에서는 채무 해결에 유용한 정보를 영상으로 만들어 제공하고 있어요. 필요하신 정보 얻어가실 수 있길 바라요. 오늘 알려드리려는 것은 압류방지 통장이에요. 채무자가 빚을 갚지 않으면 채권사에서는 채권을 회수하려고 여러가지 조처를 하게 되죠. 처음에는 독촉 전화나 문자를 하고 직접 와서 추심하기도 해요. 하지만 그래도 회수가 안 되면 이제 법 조치를 취하죠. 그 중에 자주 쓰는 방법의 하나가 통장 압류예요. 절차가 간단하고 비용이 적게 들다 보니 채권사에서 선호하는 방법이죠. 그런데 계좌에 압류가 걸린다고 해도 압류금지 채권인 백팔십오만 원까지는 가져갈 수가 없어요. 이때 채무자는 압류금지 채권 범위 변경 신청을 하여 잔액을 찾을 수 있죠. 다만 압류금지 채권 범위 변경 신청을 하려면 압류된 통장뿐만 아니라 개설한 모든 은행 통장의 잔액 총합이 백팔십오만 원 이하여야 해요. 신청한다고 바로 돈을 찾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평균적으로는 절차가 다 끝나고 돈을 찾기까지 일, 이 개월이 소요되지요. 압류방지 통장은 이런 번거로움을 없애기 위해 만들어진 통장이에요. 애초부터 압류가 안 되는 백팔십오만 원까지를 보호해주는 것이죠. 하지만 압류가 걱정된다고 해도 누구나 압류방지 통장을 만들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압류방지 통장은 일반 통장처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없고 압류금지 채권 한도인 백팔십오만 원까지만 거래할 수 있어요. 게다가 아무 돈이나 입금할 수 있는 것도 아니라 통장의 용도에 맞는 돈만 입금을 받을 수 있죠. 그러니 채무가 연체 중이라서 압류가 걱정된다는 이유만으로는 압류방지 통장을 만들 수 없어요. 연금이나 수급비 등 압류방지 채권에 속하고 주기적으로 들어오는 수입의 경우에 금융사에서 착오로 압류를 했다가 다시 풀어주는 등 번거로운 일이 많아 압류방지 통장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한 것이죠. 압류방지 통장의 종류에는 첫째, 국민연금 수급자가 만들 수 있는 국민연금 안심통장이 있어요. 노령연금, 유족연금, 장애연금, 분할연금만 입금할 수 있죠. 둘째로는 복지급여를 받을 수 있는 행복지킴이 통장이에요. 기초생활수급자, 기초연금수급자, 장애인연금수급자, 한부모 가족복지수급자 등 국가에서 복지급여를 받고 계신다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수급자 확인서를 받아 은행에 가서 신청하시면 통장 개설을 할 수 있어요. 셋째로는 실업급여 지킴이 통장이에요. 실업급여도 물론 압류가 금지되어 있죠. 구직급여, 연장급여, 취업촉진수당만 입금이 가능해요. 우리은행이나 농협에서 발급받으실 수 있죠.
넷째는 공무원 연금 평생안심통장이에요. 공무원 연금도 압류가 금지되어 있어요. 여기에는 공무원 연금공단의 연금만 입금할 수 있죠. 최대 백팔십오만 원까지만 입금이 되고 초과분이 있다면 일반 통장으로 들어가요. 압류방지 통장을 만들 자격이 되지 않는데 압류가 걱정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장 닥쳐온 압류만 막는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죠. 채무를 해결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법조치가 들어올 테니까요. 그렇기에 이럴 때는 개인회생 제도를 이용해 볼 수 있어요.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는 금지명령을 함께 신청하게 되는데 금지명령을 받으면 모든 추심, 독촉은 물론 압류나 경매 등도 모두 금지가 되어 만일 이미 압류, 경매가 진행 중이라면 중지명령을 신청해서 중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인가결정을 받으면 압류를 해제할 수 있죠. 또한 개인회생은 최대 이자를 전액 면제해주고 원금도 구십칠 퍼센트까지 감면받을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빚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되어 채무가 재산보다 많고 지속적인 소득이 있다면 기본적인 신청 자격은 만족하시는 것이니 더 자세한 부분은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라요. 개인회생의 변제율은 재산, 소득, 채무 상황 등에 따라 달라지기에 변제금이 얼마나 될지, 내 상황에서는 어떤 제도를 택하는 게 좋을지 더 자세한 내용은 직접 상담을 받아보아야 알 수 있어요. 저희 이원후 법률사무소에서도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맞춤형 채무 해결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시다면 오셔서 도움 받아보시기 바라요. 또 우회전 카페에서는 회생파산, 채무 해결에 도움이 되는 더 많은 정보들을 공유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이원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